파마도 항상 하면 안 먹어서 히피로 그냥 아예 말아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컬 강하게 하셨구나.
네. 카메라도 좀 좋은 거 쓰고. 다크서클 엄청 심하지 않나요?
응,
제가요?
응. 여기가 엄청 까맣잖아요.
그래요?
근데 너무 까맣게 하니까.
지난 겨울까지는 화장해도 딱히 팔자가 뜬다거나 이런 걸 못 느꼈었는데 지난 겨울쯤부터 이제 하니까 약간 2시간 지나면 살짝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노화 때문일까요?
어, 색깔
응, 너무 잘한다.
릴리바이레드 생긴 게 너무 그렇게 생겼어요.
네. 목숨 이름
이름이 목숨 블러예요?
네.
옛날에 에뛰드 감성을 약간 릴리바이레드랑 컬러그램이 나눠 가진 것 같아요.
옛날에 막 에뛰드 보면서 하면은 그래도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은 하나만.
올리브영 하나밖에 없어요. 옛날에 막 코엑스나 아니면 이대 이렇게 가면은 진짜 홀리카 홀리카 미샤 이런 데도 엄청 많았었는데.
재밌었는데, 그죠? 예, 예. 요즘 진짜 오히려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 아리따움 세일하면 사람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시티틴트 이런 거.
예, 요즘은 아리따움 막 어린 친구들은 모를 것 같아요.
음.
아리따움 진짜 신박한 많이 왔는데 섀도우 모노아이즈
어.
깔까? 말까? 어떡하지?
네, 마지막. 오늘 약간 어떤 분위기로 담아보고 싶으세요?
차분한데 성숙까지는 아니고 밝은 느낌이 남은 정도?
네. 네. 밝은 느낌?
<laughs> 네.
좋아요.
버스 거꾸로 타가지고 신사중학교까지 갔다가 다음 정류장에 한남 뭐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말이 안 되는데 싶어서.
네네네. 한남까지 가셨어요?
그래서 한남 가기 직전에 신사중에서 내려서 돌아왔어요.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일찍 나와서 다행이었어요.
아, 아이고. 보통 이쪽 얼굴을 좋아하면 가르마를 이렇게 타서 옆에서 찍을 때 여기가 약간 풍성해 보이면 좀 더 예쁘게 나오긴 하거든요.
음,
일단은 세팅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고 마지막쯤에 혹시 네, 약간 앞으로 그냥 내밀어 주시면 되거든요.
네.
몸은 가만히. 여기서 어깨만 앞으로. 그렇죠. 고개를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대로 입술이랑 눈의 힘을 최대한 다 풀어주시고 살짝만 떼볼 거거든요. 입술을 살짝 떼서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눈도 최대한 편안하게 떠주시고 그 상태에서 살짝 갸우뚱. 그렇죠. 그대로 고정. 오. 그대로 눈에 힘 조금 더 풀어볼게요. 네. 잘하셨어요.
아, 약간 저런 아련한 표정을 살면서 한 번도 사진으로 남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 증명사진도 계속 맨날 활짝 웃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어색하신가 봐요. 네, 어색하시구나. 가르마를 이렇게 타고 다니셔야 되는데요?
그냥
네.
음, 가르마 바꾼 게 나은 것 같은데.
바꾼 게 나아요.
네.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네, 저도 이게 조금 더 좋긴 하거든요.
네.
우리 손을 이렇게 써줄 거거든요. 요 반대쪽 돌려서 여기 위에 올린 다음에 그렇죠. 살짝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요 팔꿈치를 안쪽으로.
음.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손만 살짝 돌려서 그렇죠, 그렇죠. 약간 요 손목을, 예, 그렇죠. 살짝 붙여줘요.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살짝 떼주시고, 응. 약간 요 정도로. 네, 그대로 고정하세요. 네, 좋아요. 그리고 그렇죠? 어, 너무 예뻐. 그대로 고개를 아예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렇죠. 예, 그대로 입술만 살짝 아 해주신 다음에 치아도 예, 살짝만. 예, 그 정도. 그대로 이 정도로 멈출게요. 정수리를 저한테 살짝 보여줄 거예요. 그렇죠. 좋은데요? 가르마 바꾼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너무 예쁘다. 그렇죠. 그대로 카메라 다시 한번. 클로즈업 되게 잘 나오시네요.
이게 마지막이 찍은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진짜 밤비 왜, 밤비 뭐야? 아, 내 거 같잖아, 그러면.
자, 이제 사진을 골라볼까요? 셀렉용 저화질 원본은 바로 주셔서 그날 밤에 골랐는데요. 세 장만 고르기엔 너무 아쉬워가지고 보정본을 추가할까 하다가 안 쓸 걸 알면서도 원본을 샀어요. 뭔가 이게 제가 20대 저를 남기고자 이렇게 저렇게 찍은 거니까 굳이 보정본이 아니더라도 그냥 원본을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원본도 추가 구매를 하고 이제 보정본을 기다렸어요. 보정본은 2주 반 정도 걸려서 받았고 수정 한두 번 정도 하고 나서 받은 최종본 바로 공개합니다. 짜잔! 어떤가요? <laughs> 너무 뭔가 민망하다 근데. 정면 하나, 측면 하나, 클로즈업 하나 이렇게 골랐어요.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죠? <laughs> 이제 앞으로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 얼굴에 제가 여러분들을 반겨드릴 겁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